버츄얼 너무 무섭다. 이제 뭐함? 신년 기념 가챠. <clears throat> 와, 칼 봐. 와, 이제 시리아 너 부른 거 아니야? 시리아 너 말고 후츠. 하란 월백의 후츠. 야, 하란 이거 내 이름이랑 비슷하다. 하란 화랑 뭔가 비슷해. 아니야, 예처 한 번 더 안 나와. 이거 한번 스택 쌓여가지고. 나 그 뭐냐, 여기서 아, 까비. 자, 여기서 뽑자. 그 정도 망김은 아니야 이게. 여기서 주, 주황색!
없어요.
아, 까비. 아, 보라색이 더 좋은 거죠. 주황색이 제일 좋은 거야. 제발! 나와라! 주황색! 아씨, 안 나와. 어. 응, 뭐야, 이게 똑같은 게 두 개나 나왔네. 다음번에 나올 거야. 무기 먹었다? 응? 여기 나오잖아, 이렇게. 이렇게 나오잖아, 씨! 아유, 씨, 무슨 책만 두 개가 나와. 야, 이제, 이제 몇 년 차냐? 이제 스택 거의 반 넘지 않냐, 천장? 나올 때 되지 않았어? 안 나오네. <clears throat> 칠십이 반 천장이야? 그럼 나 이거 여기서 안 나오면 다음이 천장이네. 나 이거 다음이 천장 아니야, 그러면? 야, 시작부터 천장 채웠어? 시작부터 천장 채웠어? 에라이씨. 으씨. 아으씨, 후치야. 후치야. 아이씨. 야, 이제 여기서 문제야. 아야토를 뽑냐, 라이덴을 뽑냐. 아, 오케이. 난 소신있게 간다. 나는, 난 이 아야토가 너무 마음에 들어. 라이덴고? 스택 공유된 다음에. 스택 공유된 다음에 번갈아 가면서 하면 되잖아. 풀돌 하겠는데? <laughs> 더블 픽업이랑 아직 알아놨네요. 아, 아야토도 안 나왔어, 안 나왔어. 이제 올해는 좀 켜야지. 라이덴 한번 했으니까 그 다음은 아야토. <clears throat> 아, 아야토 안 나왔다. 오, 야, 신캐 나왔다. 아, 라이덴 나왔다. 뭐야, 아니야? 라이덴 아니야? 아야토야? <laughs> 이게 아야토네. 이건 칠십 개 천장 꽉 채웠네. 진짜 천장 꽉 채웠네. 에라이씨. 에라이씨. 선생님은 뭐세요? <laughs> 선생님은 뭐세요? <laughs> 잠깐만, 자, 아니 그 내가 씨 남캐를 뽑으려고 한 건 맞는데 <laughs> 아니 씨, 아니 아니 씨발 선생님은 뭐세요? 와, 잠깐, 나 이돌로 지금 하나도 못 뽑은 거야? 아, 나 지금 하나도 못 뽑은 거 실화야? 잠깐만. 아유 씨, 아유, 꽉 채워서 안 나오는 거 봐. 이런 쓰레기 같은 게임을 봤나. 또 구멍밥이야? 야, 진짜 구멍밥이야? 원래 미리 보기 한 거 같은데. 아이씨. 휴. <laughs> 카미사토 아야토. <laughs> <laughs> 얘들아 어떡해. 좀 더해? 더, 더해 마라, 더해 마라. 더해, 더해? 더 할까? 깔끔하게 두 트럭만 더하고 이걸로 아야토 뽑고 남은 걸로 라이덴 꼬라박아. 이거 결제 태도가 좋아야 돼. 한 번에 다 바꿔. 그래야 결제 태도가 좋아. <clears throat> 쓰리, 투, 원! 아, 지랄. 어. 기대도 안 했어. 어. 쓰리, 투, 원! 쓰리, 투, 원! 쓰리, 투, 원! 아씨. <laughs> 넌, 넌 이름이 뭐니, 친구야? 나오면 그게 천장이죠. 와, 진짜 천장치네. <clears throat> 사라야, 안녕.
안녕하세요.
야, 이거 천장 아니냐? 와! 님들아! 님들아, 이거 보세! 님들아, 이거 보세! 님들아, 나 새해부터! 새해부터 님들아! 님들아, 이거 보세! 오케이, 이거 둘 다 이돌하고, 진짜, 둘 다 이돌하고, 그다음부터 원신에, 원신에 가챠 안 한다. 어. 세상에, 야, 쇼군 하지 말래. 쇼군이 자기 뽑지 말래. 어. 쇼군이 자기 뽑지 말래. 지금 천장이야, 그러면. 쇼군이 자기 뽑지 말래. 어. 지금까지는 내 돈으로 했어. 근데 이제 앞 딱 한 트럭만 가주님한테 세뱃돈을 받는 거야. <laughs> 가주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, 가주님. 아니, 가주님 사성 떴잖아. 아니, 가주님 오성이 안 떴잖아. 왜 가주님한테 그러냐고? 가주님 이거 아니야. 가주님 이거 말고 오성. 가주님 이거 말고 노란 거. 이거 말고 노란 거 가주님. <laughs> 아니, 노마까지는 아닌데. 아, 가주님. <clears throat> 가주님 이거 아니잖아. 가주님 떠야 돼. 가주님, 가주님. 아, 가주님 여기서 두 개 뜨게 해주세요. 가주님. 아, 아, 뭐야, 팔천 돌 들어왔는데 뭐야? 아, 선물 받는 거야? 아이고, 세뱃돈 무려 한 트럭 십일만 구천 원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제리 인사. 제리 인사. 어, 가자! 음. 사라야, 너 많이 나왔다. 야, 이번에도 나 천장 아니야? 나 이번에도 천장 아니야, 얘들아? 얘들아, 이번에도 천장 아니야, 나 이거? 얘들아, 이거 이번에도 천장 아니야? <laughs> 맞다! 보라색만 났어. 오케이, 이번에는 내가 한, 내 돈으로 한 트럭 더 했다. 어, 이건 내 돈 내산. 내 돈 내산. 어. 이백만보단 덜 썼네요. 그러게. 여기서 픽둘 나오면 게임 아니다. 아휴. 이 새끼 왜 계속 고봉밥 지금? 저한테 물어보시면은 이돌은 아, 이제 예의까지 따져? 라이덴을 누가 쓰나요? 라 삼 덴이 최강인데. 자, 내 인생 마지막 연차. 내 인생 마지막 연차 제발. 제발! 쓰리, 투, 원! 쓰레기 게임인데 이거?
얘들아, 이거 쓰레기 게임이다, 얘들아. 얘들아, 이거 진, 진짜 쓰레기 게임이다, 얘들아.